오늘은 퇴직연금을 더 안정적이고 전략적으로 운용하는 방법, 그리고 꼭 주의해야 할 핵심 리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분은 KB자산운용 ETF 상품기획팀의 김석진 수석님입니다. 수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퇴직연금에 대해서 관심은 많은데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막막하다는 분들도 많잖아요. 실제로 투자자분들을 만나보면 어떤 고민을 가장 많이 말씀하실까요?
네, 가장 많이 질문 받는 거는 보통 이런 겁니다. 요즘 어떤 ETF가 괜찮나요? 또 이런 ETF를 퇴직연금 계좌에 담아도 되나요? 특히 주변에서 누가 수익을 봤다는 얘기를 들으시면 그 종목을 퇴직연금에 넣어야 하나 고민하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물론 종목을 잘 고르면 수익이 날 수도 있죠. 하지만 그걸 계속 맞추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방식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성과를 추구하기엔 한계가 있다는 점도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확인되어 왔습니다. 퇴직연금처럼 오랜 시간 유지해야 하고 정해진 시점에 인출해야 하는 자산이라면 전혀 다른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수석님께서는 자산 배분 전략을 오랫동안 또 연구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퇴직연금 같은 장기 투자에서는 어떤 점들을 특히 다르게 봐야 되는 걸까요?
퇴직연금은 단기 수익을 노리는 자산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관리해야 하는 자산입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는 이 자산을 정기적으로 꺼내서 생활비로 써야 하기 때문에 계좌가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사실 잘 모르시는 중요한 리스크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걸 놓치면 자산이 예상보다 빨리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시퀀스 리스크라고 부릅니다.
시퀀스 리스크요? 처음 들어보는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주택을 구입하거나 이제 막 은퇴를 한 상황인데 근데 주식시장이 갑자기 크게 하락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경우 어쩔 수 없이 퇴직연금 계좌에서 손실을 확정한 채로 돈을 당장 인출해야 하겠죠. 문제는 이미 큰 목돈이 인출된 이후에는 주식시장이 다시 상승을 해도 내 계좌는 예전만큼 회복하지 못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전체 퇴직연금 자산의 기반 자체가 줄어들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내 퇴직연금 자산이 예상보다 빨리 고갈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퀀스 리스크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수석님, 시퀀스 리스크를 관리를 좀 하면서도 퇴직연금을 효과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전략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core and satellite 전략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포인트는 자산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운용하는 데 있습니다. 먼저 시장 전체의 수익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담아내는 코어, 즉 포트폴리오의 핵심 역할을 하는 자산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시장 평균을 넘어서는 수익을 노리는 satellite, 즉 보완적인 자산입니다. 먼저 코어 자산에는 전체 자산의 대부분인 약 70에서 80% 정도를 배분합니다. 글로벌 시장의 흐름을 고르게 반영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해서 시장 평균 수준의 수익, 즉 베타 수익을 추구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장기적으로 꾸준히 보유하면서도 포트폴리오의 중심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반면 satellite 자산에는 나머지 20에서 30% 정도를 배분합니다.
특정 테마나 섹터에 전략적으로 투자해서 알파 수익, 즉 시장을 초과하는 성과를 노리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유연하게 운용하면서 포트폴리오의 성장성과 역동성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Core and satellite 전략은 시장 변동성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면서도 추가 수익 기회를 놓치지 않는 균형 잡힌 운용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효율적인 운용이 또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말씀하신 core and satellite 전략이 실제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어떻게 좀 적용이 될 수 있을까요?
퇴직연금 계좌에서 주식의 60%를 배분한다고 가정해보면 그 안에서 코어에는 40에서 45% 정도, satellite에는 한 15에서 20% 정도를 나누어서 배분하는 식으로 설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코어 자산에는 미국 대표 기업들을 폭넓게 담는 대형주 중심의 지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시장 전체의 흐름을 고르게 따라가면서도 장기적인 기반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편 satellite 자산에는 기술 혁신이나 산업구조 변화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영역을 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나 반도체, 친환경 에너지 같은 성장 테마가 여기에 해당할 수 있겠죠. 4개에서 5개 정도의 ETF 자산을 조합해서 구성하면 분산 효과는 물론이고 운용과 관리의 효율성까지 모두 고려한 현실적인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코어를 통해서 안정성과 지속성을 확보하고 satellite를 통해 성장성과 유연성을 더하는 구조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코어와 satellite 전략은 이론적으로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이런 전략을 실제로 실행하는데 어려움은 좀 없을까요?
이론과 실행 사이는 사실 큰 간극이 있습니다. 대부분 고객분들께서 특히 satellite 자산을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시장 상황을 계속 공부하고 타이밍에 맞춰 종목을 교체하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바쁜 직장인들도 이런 전략을 효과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네, 직접 ETF를 여러 개 고르고 비중을 조절하시는 게 부담스러우시다면 코어와 satellite 구조를 한 번에 담은 ETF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KB자산운용의 RISE 테슬라 고정테크 100 ETF와 RISE 팔란티어 고정테크 100 ETF 같은 상품들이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25%는 테슬라나 팔란티어와 같은 혁신기업에 투자하고 나머지 75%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미국 대표 기술주 99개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즉 한 상품 안에서 성장성을 담당하는 satellite와 안정성을 담당하는 코어가 자동으로 결합되어 있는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네요.
네, 그렇다면 지금 언급해주신 ETF를 실제 퇴직연금 포트폴리오에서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위험자산 비중이 60%라고 했을 때 이 ETF를 하나로 코어와 satellite 전략을 동시에 구현할 수 있습니다. 네, ETF 안에서 이미 25%는 테슬라와 같은 혁신기업에, 나머지 75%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대표 기술주에 투자되기 때문에 결국 위험자산 비중 60% 중에 15%는 테슬라, 그리고 45%는 미국 기술주에 자동으로 배분되는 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투자자분들께서는 별도로 자산을 나누지 않아도 core와 satellite 전략이 자연스럽게 구현되는 거죠. 조금 더 분산을 하고 싶다면 ETF를 30%만 담으시고 나머지 30%는 글로벌이나 국내 지수를 추종하는 ETF로 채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두세 개의 ETF만으로도 체계적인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이 가능해집니다.
네, 이렇게 코어와 satellite 전략을 하나의 ETF로 구현했다는 점이 정말 인상적인데요. 그중에서도 테슬라와 팔란티어 같은 혁신 기업들이 왜 satellite에 포함되었는지 또 궁금합니다. 이 두 기업의 사업 모델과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먼저 테슬라는 더 이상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닙니다. 자율주행 AI, 에너지 저장, 로봇 공학과 같은 미래 산업 전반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전기차의 매출 비중인데요. 2022년 기준 14.5%에 불과했던 비중이 2026년에는 약 28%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것만 봐도 테슬라가 단순한 전기차 제조업체가 아니라 종합 기술 플랫폼 기업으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장 동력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인 FSD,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팔란티어는 데이터 분석과 AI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기업인데요. 초기에는 미국 정부기관이 주요 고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민간 기업 부분으로 빠르게 확장하고 있고요. 특히 AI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옮겨가면서 팔란티어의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플랫폼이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팔란티어는 미국 기술 패권 전략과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공급망 리스크나 지정학적 갈등에도 상대적으로 덜 민감하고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구성하면 기술주 비중이 조금 많아서 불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기술주에 집중 투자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포트폴리오 구성을 조금만 조정해도 리스크는 어느 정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RISE 테슬라 고정테크 100 ETF와 RISE 팔란티어 고정테크 100 ETF에 모두 투자해서 개별 종목에 대한 리스크를 낮추는 방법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두 종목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고 나머지는 미국은행 ETF처럼 기술주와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을 함께 편입하는 방법도 고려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퇴직연금을 운용하고 있는 투자자분들께 한마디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퇴직연금 투자의 핵심은 지속 가능한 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자신의 투자 성향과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core and satellite 전략은 말씀드린 전략 관점에서 활용해 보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퇴직연금은 일반 투자와는 다르게 체계적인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혁신기업의 성장성에 투자하면서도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수석님, 그러면 저희 마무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여러분 모두 행복한 노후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